Makes you wonder.
반갑습니다. Tozi Korea 박정환장입니다.
이태균입니다.
자, 오늘은 가드 패스의 일종인 롱스탭 패스에 대, 롱스탭 패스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제가 니컷 패스나 니슬라이드 패스를 시도하는데 상대방이 knee shield로 이렇게 막습니다. 상대방이. 상대방 정강이로 제 골반 쪽을 이렇게 막고 상대방이 버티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세요. 상대방 다리 밑단 깃을 잡으셔도 되고, 밑단 깃이 잘 안 잡히시면 상대방 무릎 쪽에 무릎 깃을 잡으셔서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상대방 다리를 못 쓰게 보세요. 잡은 상태에서 제 이두를 제 목 겨드랑이 쪽에 딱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또는 여기서 잡고 딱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자, 붙인 상태에서 보세요. 반대손은 상대방 목깃을 잡습니다. 목깃을 잡은 상태에서 제 몸이 체중을 상대방 쪽에 싣습니다. 이렇게. 체중을 상대방 쪽에 실은 상태에서 보세요. 제 머리가 상대방 가슴, 어깨 쪽을 향한, 향한 상태에서 제 무릎을 바닥에 댑니다. 무릎을 바닥에 댐과 동시에 팔꿈치도 같이 댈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팔꿈치도 바닥에 대시고 그대로 다리를 빼시는 겁니다. 상대방 다리는 이렇게 지면에 바닥에 붙도록 만듭니다. 자, 이 상태에서 머리가 계속 상대방 쪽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떨어져 있으면은 그렇죠. 상대방이 리커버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붙은 상태에서 한번 뒤로 빠져주시고 여기서 와이퍼식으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와이퍼식으로 이렇게 들어가셔서 사이드를 점유하셔도 되고, 여기서 바로 점프식, 점프로 들어가셔서 사이드를 점유하셔도 되고, 또는 그냥 이렇게 걸어가셔도 됩니다. 하나, 천천히 걸어가셔서 지금 이거는 레그 드래그 자세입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자, 다시. 자, 기본 자세에서 상대방 다리 밑단이 잘 잡히시면 보세요. 밑단을 잡으셔서 제 너클로 상대방 다리를 컨트롤하는 겁니다. 그리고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제 갈비대를 상대방 다리에 붙여서 가슴 깃을 잡고 체중을 앞으로 실은 상태에서 하나, 왼쪽 무릎과 팔꿈치를 지면에 댐과 동시에 머리가 상대방 어깨 쪽에, 가슴이나 어깨 쪽에 간 상태에서 다리를 빼는 겁니다. 이렇게. 이쪽 다리는 컨트롤 못하게 바닥에 붙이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빠져주시고 그대로 와이퍼식으로 하나, 상대방 다리를 제가 묶는 겁니다. 이렇게 묶어서 반대쪽으로 넘어가셔서 압박, 또는 하나, 바로 점프, 압박, 또는 그냥 걸으셔서 천천히 압박까지 갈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 번만 더.
하나, 붙이셔서 목 잡고 체중을 실은 상태에서 보세요. 하나, 무릎, 팔꿈치, 머리는 어깨 쪽에 그대로 다리만 빠시면 됩니다. 다리 숙이셔서 한번 백 스텝, 다리 숙여서 하나, 반대쪽으로 스탑, 압박. 네. 자, 오늘은 어 제가 knee slide나 knee cut을 시도할 때 상대방이 knee shield로 막았을 때 제가 롱스텝 패스를 한 상태에서 반대쪽으로 와이퍼식으로 들어가든가 아니면 그냥 점프로 가든지 아니면 걸어서 가든가 가서 레그 드래그까지 해가지고 압박하는 걸 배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